십이월 사일 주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을 다 같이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성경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과 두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라는 말씀은 직선적으로 말하자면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이란 재물을 지배하도록 지어진 존재이지 재물을 받들어 섬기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재물의 노예가 되어 재물을 섬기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가 없는 법입니다. 재물이 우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관계가 잘못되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거짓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요점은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이란 누구나 그 나름으로 어떤 주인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어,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의 말씀인데요. 사람은 어느 사이엔가 누구나 할 것 없이 알게 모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거나 또는 우상을 섬기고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 결국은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위하고 섬기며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말씀이지요. 두 번째는 재물이 인생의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돈 나고 사람 났냐, 사람 나고 돈 났지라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사람이 돈을 만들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재물이 이렇게 높은 위치에까지 올라가게 된 것일까요? 어느 사이엔가 재물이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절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 가운데 하나를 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하나님의 위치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가운데 하나밖에 섬기지 못합니다. 이 가운데 어느 하나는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에 매인 사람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 사람이 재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할 문제는 재물 자체를 죄악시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다만 그 재물을 잘못 사용함으로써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이 가진 욕망과 본능이란 본시 죄가 아니며 다만 그 욕망과 본능이 타락함으로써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성경이 말씀하는 재물에 대한 참된 입장, 입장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로 재물을 가짐에 있어서 만족할 줄 아는 자세를 지녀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해 보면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 줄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이렇게 바울 사도는 말씀을 했습니다. 둘째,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청지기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본시 재물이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구약의 욥을 보십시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욥은 자신이 누리는 재물은 모두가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께 감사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심을 감사하고, 그리고 만약 재물이 없어졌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가져가신 것이라고 생각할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말씀이겠죠. 세 번째, 재물이란 자신의 노력의 대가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넘치도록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모름지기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질 자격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가 더 큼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 똑같은 물질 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은 겸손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마음을 낮춘, 어, 사람은 어떤 형편이든지 특별히 어려운 형편에서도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름지기 우리는 물질 생활에 대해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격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지배하기로 들면 가장 좋은 종이다. 그러나 섬기기로 들면 돈은 가장 무서운 폭군이 된다. 라는 말씀이 있죠. 이, <clears throat> 이 격언은 돈에 대한 자세가 바로 되어야 한다는 의미가 담긴 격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 돈 때문에 신앙에서 실수한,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참 아브라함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롯은 결국 음, 물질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결국 그의 가정은 한마디로 말해서 실패한 가정이 되고 말았죠. 민수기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 물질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려고 하다가 벌을 받은 발람 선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어떤 관원이 예수님으로부터 영생을 얻고자 나왔지만 그러나, 어, 그 관원은 가지고 있는 돈 때문에 결국 영생을 포기하고 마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사도행전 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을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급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물질과 관계된 사람들을 쭉 살펴보면 이들은 모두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물질 때문에 급기야 하나님보다는 물질을 섬기게 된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물질에 대한 바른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는 어, 그리스도인들은 건전한 인생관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물질이 좋고 돈이 좋지만 그보다는 인격이 먼저요. 사람이 우선이라는 말입니다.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인격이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교만해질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고 해서 절대 비굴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소비관이 필요합니다. 말하자면 돈을 쓰는 것을 잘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바르게 잘 쓸 줄 알아야 합니다. 어, 재물을 섬기면 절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길, 섬길 때에 재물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요. 재물이 나를 섬기는 그런 어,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생활의 모든 부분에서 물질보다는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더 섬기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의 유혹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사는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